안녕하세요. 오늘은 F4 등록증 연장에 관해서 필요한 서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F4 등록증 연장이 제일 쉬워요. 간단하고 F4 비자가 많으신데 등록증 연장 같은 경우는 4개월 전부터 연장 가능해요. 네, 필요한 서류는 여권, 한국에서 외국인 등록증을 만들든 비자 변경하든 연장하든 여권은 필수예요. 무조건 여권 있어야 돼요. 여권, 유효한 여권, 여기 외국인 등록증, 그리고 체류지 입증 서류가 필요한데 여분 같은 경우는 출입국에서 만기됐다고 요 고지서가 날아온 거예요. 요거가 있으면 집계약서 대체하기 때문에 집계약서 없어도 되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는 F4 연장 요 세 가지면 가능합니다. 여권, 외국인 등록증, 그리고 요 출입국에서 날아온 고지서. 그리고 4개월 전부터 연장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출입국에 지금 여기 날아오지 않은 분들 있어요. 이런 분들은 집계약서 대체하면 돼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여권, 외국인 등록증, 그리고 여기 집계약서 이렇게 세 가지 가져오시면 되고요. 그런데 집계약서가 본인 이름이면 이렇게 가져오면 되지만 다른 사람 이름일 경우는 그 집계약자 누구 월세든 뭐 전세든 누구 이름으로 계약했으면 그분이 외국인 등록증 앞뒤 복사본도 필요해요. 그리고 그분이 거주 숙소 사인도 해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집계약서가 또 유효기간이 지나면 여기 집계약을 저희가 하면 보통 유효기간이 2년인데 요 계약서가 2년이 넘었을 경우는 여기에 최근 3개월 내 공과금 영수증, 뭐 예를 들면 여기 전기세, 뭐 도시가스나 국민건강보험이나 이런 공공기관에서 날아온 이런 노란 딱지에 요걸 하나 추가해 주시면 되거든요. 요거 보다시피 외국인 등록증 할 때 만약 출입국에서 요 날아온 요거 하나 있으면 집계약서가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보관하세요. 사진을 받아도 돼요. 그리고 연장할 때 또 가끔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아, 지금 일을 안 하는데 연장되냐? F4 연장할 때 일하든 안 하든 상관이 없어요. 일을 안 하면 무직이라고 쓰면 되고 소득이 없어도 돼요. 요 F4 연장은 소득금액 증명서가 필요 없어요. 네, 안 하셔도 돼요. 일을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일을 하면 F4 무슨 일을 한다고 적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연장 같은 경우 만약시 만기 4개월 전부터 연장 가능하다는데 그러면 미리 하면 연장 기간이 짧아지지 않냐 그렇게 여쭤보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 상관없어요. 지금 하든 뭐 언제 하든, 예를 들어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2월 23일 만기인데 뭐 1월 달에 하든 지금 하든 다 상관없어요. 지금 해도 요때 기준으로 해서 3년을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하면 되거든요. 네, 참고하세요.